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레드캔들님께서 댓글을 올려주셨네요. 자, 월 단위 기준으로 그 달에 상승하면 일봉에서 분홍색으로, 그 달에 하락하면 연한, 연한 하늘색으로 표시가 가능할까요? 자, 이거는 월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월초에 그 달에 주가 방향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월봉, 오늘은 월봉 시가 돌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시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월봉 시가에 대해서, 자, 월봉 시가는 세력, 세력이 결정하는 선입니다. 월봉의 시가와 종가는 세력이 결정합니다. 그리고 일봉에서는 세력이 개입을 해서 어, 시가나 종가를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월봉은 세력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선입니다. 그리고 세력이 결정할 수밖에 없는 선입니다. 월봉 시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월봉 시가는 세력선이다. 그리고 월봉 시가 돌파하고 오일선 위에 주가가 위치하고 손절은 오일선과 월봉 시가로 잡는다. 자, 월봉 시가에 대해서 오늘은 레드캔들님이 말씀하신 월 단위 기준으로 일봉에서 차트를 만들고, 자, 월초에 그달의 주가 방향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 월봉 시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월봉. 자, 여기서 이 분홍색이 월봉에서 지금 양봉이 나온 겁니다. 자, 여기 일월 달에 어제 지금 상한가 간 종목이죠. 알로이스. 지금 양봉이 나왔죠. 월봉에서 보면은, 월봉에서 보면 양봉, 양봉, 음봉, 양봉, 양봉. 그렇죠. 그거를 일봉에서 지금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양봉, 자, 양봉, 음봉, 양봉, 양봉. 이렇게 지금 일봉에서 월봉의 선을, 월봉 차트를 지금 표시를 한 겁니다.
자, 월봉의 이 두꺼운 선이, 요 선이 지금 월봉의 시가입니다. 월봉 시가. 월봉 시가선을 지금 돌파를, 월봉 시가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월봉 시가선을 돌파하는 거를 한번 차트를 돌려보면서 분봉하고 일봉하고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선을 지금 일봉에서는 제가 오일선을 표시를 안 했는데 분봉에서 표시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시가를 돌파하는 요, 요런 순간들 보이시죠? 자, 월봉 시가를 돌파하는 시세가 나옵니다. 시가를 돌파하고, 자, 한번 쭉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림. 세림도 여기 월봉 시가를 돌파하죠. 그리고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수앱지스도 여기서 시가를 돌파합니다. 핸디소프트 여기서 돌파하죠. 월봉 시가, 이, 이 파란색 두꺼운 선이 월봉 시가입니다. 제주은행 여기서 돌파하죠. 여기서 돌파하죠. 자, 이 초록색 선은 전 시간에 했던 거죠. 백이십일 매물대입니다. 백이십 매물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앞, 앞 강의 앞 시간에 했던 겁니다. 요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레몽. 자, 월봉 시가를 이렇게 돌파합니다. 서연, 여기도 시가를 돌파하죠. 여기, 여기서도 돌파하고. 한국전자인증. 월봉 시가는 굉장히 유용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지점들. 자, 월봉 시가 여기서 돌파하죠. 여기서 돌파하고, 여기서 돌파하고, 여기서 돌파하죠. 자, 엠피, 엠피도 여기서 돌파하고, 여기서 돌파하고. 자, 월, 월봉 시가를 돌파하는 순간입니다. 자, 이런 지점들을 일봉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죠. 여기도 시가 돌파, 여기도 시가 돌파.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월봉 시가가 중요합니다. 월봉 시가는 이 시가를 손, 손절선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돌파했다가 시가를 하향 돌파할 때 손절하시면 됩니다. 자, 일봉에서 알아봤습니다. 분봉 십오 분봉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 십오 분봉입니다. 월봉 보이시죠? 이 분홍색은 월, 월봉에서 양봉이고 이 파란색은 월봉에서 음봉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이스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초록색 선은 매물대입니다. 백이십 매물대. 자, 요걸 하이킨아시로 보는 게 더, 더 잘 보이죠? 돌파하는 순간이. 자, 월봉 시가를 돌파하는 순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죠. 백이십 매물대와 같이 돌파하죠. 십오 분봉입니다. 자, 여기 이 스웹지스 핸디소프트. 자, 백이십 매물대와 같이 보십시오. 자, 여기죠. 월봉 시가를 돌파할 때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죠. 제주은행. 자, 서연. 이 눌림목에서도 타점이 되겠죠. 요런 눌림목. 월봉을 돌파하고 혹시 못, 못 잡았다면 여기 눌림목에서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돌파하고 오일선과 눌림목. 자, 월봉 여기죠, 여기. 자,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죠. 자, 엠피 월봉 휴마시스 십오 분봉입니다. 강원미디어.
여기죠. 그리고 눌렸을 때 월봉, 월봉의 지지, 월봉 시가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이런 타점들. 자, 월봉에서 이렇게 시가가 중요합니다. 요 시가를 기준으로 이런 타점이 바로 나오죠. 그러면은 이 수익을, 시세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 설정하는 방법은 뒷부분에서 하고, 자, 월봉 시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고, 자, 차트 만드는 방법. 자, 차트 만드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봉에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수식관리자에서 자, 기술적 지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요 이제 색이 들어가기 때문에 색이 들어갈 때는 일목균형표를 붙이셔야 됩니다. 자, 월봉 시가 수식입니다. 자, 일목균형표를 붙이셔야 색칠이 가능합니다. 제목에 제목에 일목균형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 사와 오에 사와 오에 넣으시면 됩니다. 사에는 시가, 오에는 종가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현재 종가. 자, 그리고 저는 수식 일에도 한 개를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수식 일에도 시가를 넣어 가지고, 자, 지표 조건 라인 설정에서 시가는 뭐 삼 포인트 정도로 하셔도 되고 이 포인트로 하셔도 됩니다. 이 시가는 이 선을 굵게 보기 위해서 이불로 넣은 겁니다. 요 앞에 시가는. 그리고 색칠은 여기서 됩니다. 자, 색칠은 여기 밑에 하늘색, 시가는 하늘색, 종가는 분홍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색칠은 반드시 사 번과 오 번에 넣으셔야 됩니다. 사 번과 오 번에. 그리고 이 수식 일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수식 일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이 굵게 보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사 번과 오 번에 넣어주시고, 자, 그렇게 하, 해가지고 라인 스케일은 가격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됐죠? 됐고, 요, 이 녹색 띠는 매물대, 백이십 매물대는 저번 시간에 했기 때문에 건너가겠습니다. 건너뛰겠습니다. 그리고 오일선을 표시하실 분들은 지표 추가해서 가격 이평을 넣으시면 되죠. 가격 이동 평균선을 넣고 오이평을 표시를 하면 됩니다. 오, 오일 지수로 하시고 나머지는 지우시고 오이평 이 포인트 이렇게 하면 오일 이동 평균선이 생깁니다. 자, 됐고, 그러면은 이제 분봉 십오 분봉에서 화살표, 요 월봉 시가를 돌파할 때 화살표를, 자, 화살표는 수식관리자에서 신호검색입니다. 화살표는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자, 그렇죠. 월봉 시가 여기 월봉 시가 돌파 여기 있죠. 요거 자, 요대로 적어 주시고 매수로 하시고 색깔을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은 여기 월봉 시가를 돌파할 때 이 화살표가 이렇게 뜨게끔 이 뜨, 뜹니다. 이 월봉 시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검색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식으로 차트 설정은 됐고, 아, 십오 분봉에서는 오이평이 백삼십이죠. 오일 이동평균선 일봉에 오이평, 여기 분홍색 오이평이 분봉에 십오 분봉에서는 백삼십이 평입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스물여섯 개, 십오 분봉에서 하루에 스물여섯 개가 생기니까 오를 곱하면은 백삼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백삼십이 평이 오이평하고 동일합니다. 여기 일봉에서 오이평이 분봉 십오 분봉에서 백삼십이 평입니다. 자, 백삼십이 평과 이 시가와 같이 보시면은 정확하죠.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됐고, 그러면은 이제 조건검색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검색식, 월봉 시가, 이게 잘 안 보이시죠?
자, 자, 나머지는 위, 위에는 표준 양식에 있는 겁니다. 표준 양식 그대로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 위에 있고, 에이디엑스가 상승 추세에 있고, 그리고 알에스아이 오십 이상이고, 십일, 다 십일 기간 값입니다. 에이디엑스도 십일이고, 엠에이씨디는 십이, 이십육, 구, 오십 이상, 이제 오이평 이상, 이제 가격 이동 평균선이 종가 오이평 보다 종가 일 이평이 위에 있으라. 그러니까 오이평 위에 일봉의 그 주가가 존재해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주기별 주가 등락률, 이제 이게 핵심입니다. 주기별 주가 등락률 비교, 여기 나오죠. 주기별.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월봉 시가 대비 일봉 종가 등락률이 영 이상 십 퍼센트 이하. 이렇게 하면은 양봉이, 월봉 양봉이 나온 게 이제 십 퍼센트 밑에 양봉만 찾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전봉이, 전봉이 시가보다 밑에 있어야 되겠죠. 전, 월봉 시가 대비 일봉, 일봉 전, 일봉 전, 일봉 전, 일봉 전, 일봉 전 종가 등락률이 일 퍼센트 이하. 왜냐하면은 전봉에서 요 밑에 있다가 현재봉에서 위로 올라, 올라온다는 게 돌파가 된다는 거죠. 돌파가 되는데 시가 밑에 있을 수도 있고 시가에서 요렇게 돌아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 밑으로 안 내려가고, 그러니까 일 퍼센트 이내에, 일 퍼센트 이내에서 시가를 터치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거는 요겁니다. 일 퍼센트 이하로 하면 되죠. 일봉 전이, 일봉 전 종가가 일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시가, 시가에 따라서 올라가는 거랑 시가 밑에서 올라가는 거랑 다 잡을 수 있겠죠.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요 밑에서 돌파하는 것도 잡을 수 있고, 시가 일 퍼센트 이내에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요 부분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잘 모르시면은 잠시만 차트를 한번, 자, 이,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자, 확대를 해보면은 시가 밑으로 밑에서 돌파하는 게 있을 수가 있고, 요런 것처럼 시가 위에서 이렇게 일 퍼센트 이내에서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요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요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요게 핵심입니다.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보조지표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뭐 꼭 반드시 엠에이씨디, 에이디엑스, 알에스아이를 할 필요가 없고, 여러분들이 stochastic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stochastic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거, 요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는 지표로 넣으시면 됩니다. 뭐 오이평도 이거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요게, 요 두 개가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요 두 개만 핵심으로 두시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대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대로 검색식을 그 실전에서 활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러분들의 검색식에서 이 조건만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요, 요 두 조건. 요 두 조건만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자, 키움에서는 이렇게 알아봤고, 자, 대신증권. 대신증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요까지는, 요까지는 그대로죠. 그 표준 양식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주가 비교에서 월봉 시가보다 일봉 종가가 작아라. 일봉 전, 일봉 전 종가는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돌파가 되니까. 자, D하고 E하고는 또는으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퍼센트 이내에서 돌아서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월봉 영봉전 시가 대비 일봉, 일봉전, 일봉에서 일봉전 종가 등락률이 영에서 일 퍼센트 이하. 밑에서 올라가는 거랑 선, 따서 올라가는 거랑 이렇게 두 개 또는으로 묶어 가지고, 그 다음은 영봉에서 종가가, 영봉에서 종가가 위에 있으라 이 소리는 이제 돌파가 되라 소리죠. 이제 대신해서는 이렇게 알아, 세 개가 되네요. 대신해서는 세 개, 세 개로 만들 수 있고, 나머지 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강원미디어 볼까요? 강원미디어 일봉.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가를 돌파하죠. 여기서 십오, 십오 분봉에서 돌파하죠. 백이십이 평까지 같이, 어, 백이십 매물대까지 같이 돌파하고, 여기 화살표도 뜨고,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음, 어디 갔지? 자, 월봉 시가는 세력이 결정합니다. 세력선입니다. 월봉 시가를 돌파하고 오일선 위에 주가가 위치하고 손절선은 오일선과 월봉 시가로 잡는다. 개요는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고 차트 만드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앞에서. 자, 이렇게 분홍색이 나온 게 월봉에서 양봉입니다. 이 하늘색은 월봉에서 음봉이고, 월봉을 보면은 이렇게 음봉, 양봉 나오죠. 영양, 영양, 음. 이거는 지금 자, 하이킨아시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하려면 봉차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봉차트. 하이킨아시는 평균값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봉차트로 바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양봉.
자, 자, 그러면은 조건 검색식 알아봤고, 차트하고 차트 만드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알아봤고, 다른 거 빠진 거 없죠? 빠진 거, 자, 자, 그러면 다 알아봤습니다. 그, 저, 이 월봉 시가 기법은 굉장히 유용한 기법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잘 돌려보시고, 이 시가를 돌파하거나, 자, 타점은, 중요한 타점은 이겁니다. 하이킨아시로 보시면 더 보, 보시기가 편합니다. 자, 중요한 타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거 시가를 돌파하거나 분할 매수로 접근하실 수가 있겠죠. 시가에서 돌아서는 부분, 이 부분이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오일선을 돌파하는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시가를 돌파할 때 한번 매수하고, 돌파하고 눌릴 때 매수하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레드캔들님께서 말씀하신 월봉 시가 돌파, 월봉 시가 돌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법이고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기법입니다. 분봉에서 알아봤고 일봉에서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월봉 시가를 돌파하는 부분에서는 시세가 나오거든요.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이런 부분들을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한번 잘 활용하셔 가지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법입니다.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월봉 시가 돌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연휴가 시작인데 방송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제가 주말에 시간을 봐가지고 가능하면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월봉 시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